최근 여러 명이 무리지어 달리는 러닝크루가 단체로 길을 가로막는 행위로 시민들에게 피해를 주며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최초 게시물은 2024년 9월 4일 11시 45분 에펨코리아의 노인정 HD님이 작성한 글이었습니다. 노인정 HD님은 주로 사회 이슈 관련 게시글을 작성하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작성자는 러닝크루가 인도 전체를 가로막고 달리는 모습과 도로 한가운데에서 인증샷을 찍는 사진을 첨부하며 러닝크루의 민폐 행동을 지적했는데요. 댓글에서는 다수가 되면 권력인 줄 안다, 도로 한복판에서 뛰는 건 특히 문제다 등 러닝크루에 대한 누리꾼들의 부정적인 의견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해당 논란은 9월 11일 조선일보에 보도되었습니다. 기사에 따르면 최근 러닝크루가 통행을 방해하거나 소음을 유발하는 민폐적으로 전락했다고 하는데요. 서울시 성북구 관계자는 2022년까지 0건이었던 러닝크루 관련 민원이 최근 들어 빗발치는 상황을 전했습니다. 민원이 빗발치자 지방자치단체들은 러닝크루 단속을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송파구는 석촌호수 산책로에 3인 이상 러닝 자제라는 문구가 적힌 현수막을 설치했으며, 경기 화성시 또한 동탄호수공원 산책로에 러닝크루의 출입 자제를 권고한 사실이 전해졌습니다. 추가로 러닝크루가 각종 마라톤 대회에 참가비를 내지 않은 채 무단으로 참가하는 사례가 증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에 대해 대구마라톤협회 사무총장은 젊은 러닝크루의 증가로 무단 참가 문제가 심각해졌다라고 밝혔습니다. 10월 1일 에펨코리아에는 러닝크루들 출입 금지 시작한 운동장들이라는 제목의 글이 올라왔습니다. 작성자는 러닝크루들의 민폐 행동으로 인해 여러 공공운동장에서도 러닝크루 원천 금지를 도입 중이라고 전했는데요. 또한 러닝크루 문화는 인스타그램 등 SNS를 활발히 사용하는 사람들이 인스타용 허세 사진을 찍기 위해 시작된 것이라며 지적했습니다. 누리꾼들은 혼자 즐겁고 무해한 취미였는데 화가 난다, 목적이 러닝이 아닌 것 아니냐, 인스타 허세로 러닝만 한 게 없다 등 러닝크루 민폐에 대한 부정적인 의견을 나타냈습니다. 이처럼 러닝크루들의 민폐 행위로 인해 지자체들은 단속 조치에 나서며 러너와 고라니의 합성어인 럴란이라는 신조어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